뛰고 들어와서 딱 쳐. 그냥 앞으로 더. 더. 딱 그래. 더 숙여야 돼. 또. 딱 그렇지. 이렇게 들지 마라. 그냥 그냥 앞으로 쳐.
짧으면 불안하니까 저도 모르게
더.
들어가서
더. 그렇지. 그렇지. 쳐. 그래. 잘했어. 지금. 쳐.
아, 눌렀다.
그렇지. 그래. 이렇게 숙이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
또.
아,
또.
이게 아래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니까 못 치는 거야.
네.
그냥 다 쳐, 길게.
네.
그냥.
라켓은 공 아래로 가야 되는 거죠.
아니야, 옆을 쳐.
옆에서 그냥. 예. 아, 불안한데.
그래, 옆을 쳐, 옆을. 그래.
예.
딱. 그래. 들지 말고. 그렇지. 그래. 또 들자, 또.
아, 이랬다.
또.
맞아.
그렇지. 딱, 그래. 이렇게 들어. 그렇지.
그러니까 겁나니까 자꾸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고 짧으니까 올려버리고.
그래. 쳐버려.
예. 자꾸 선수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탁 하던데.
그거는, 그거는 카트볼.
예.
어? 이거 짧은 거야. 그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그냥 걸어. 팍, 팍 들어와. 그렇지. 쓱 이렇게 해서 감어.
감아서.
그렇지. 그래. 그럼 찍히는 거야.
아, 이건 더 많이 찍혔을 때 처음에도 좀 찍혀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너클이니까.
어, 조금 찍은 거야. 그건 그냥 때리고.
그건 겁내지 말던 말라 말씀이시죠.
그렇지. 들어가서. 그봐, 안 돼, 그건. 바로 엎으려니까
예.
들어가서 엎어버려. 그냥 그걸 접어서. 그렇지. 팍 저쪽으로. 그렇지. 감어. 거기서 이 상태에서 감어, 감어. 공을. 아니, 들어갔다 들어, 이렇게 감아버려.
팔, 팔로만 손목으로만 감으란 말씀이죠.
들어가서 이렇게 얹어서, 얹어서 이렇게 감으라고. 어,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예.
그렇지. 쓱 감아 올려. 그렇지. 잘했어. 그냥 쓱 감아줘.
더 빨리.
그렇지. 쓱.
그렇지, 툭. 예. 예, 밑으로 쑥 들어가서 카톤 고만 들어가서 카톤 고만 들어가서 그렇지, 자, 감어 돌려. 그렇지. 그렇지, 툭. 그렇지. 그렇지.
감는 게 좀 늦어지면 날아가 버리는데.
어, 밀어서 그래, 밀, 밀어서 그래.
네, 그래서 이걸 잘 감아야 이게 가능한 거네요.
그렇지, 툭.
네.
그렇지.
아, 이것도
그래.
손목을 많이,
그래. 그 전, 그래.
아, 많이 써야 선수 이게 강해집니다.
그게, 그게, 그게 전수에 오는 거야. 이게 들어가서 카톤 조금 착 감아버리잖아.
너무 편하게 해서.